자, 그 다음에 무권대리제도 보이죠? 자, 이 무권대리는 이제 가볍게 봐보자고. 이게 지금 계속 무권대리만 하는 것 같아, 느낌에. 자, 여러분들은 처음 들었죠, 오늘 무권대리를. 처음 들었잖아요. 그 나는 계속 하는 것 같아. 자, 갑. 그 다음에 을 보이죠? 그 다음에 상대방 병 보이죠? 자, 요게 누구예요? 요게 무권이죠? 그럼 무권대리는 반드시 뭐라고 했어요? 자, 여기 본인이 가지고 있는 권리 뭐라고 했나? 두 가지. 하나가 뭐예요? 어, 추인권하고 두 번째 예, 추인 거절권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두 가지. 그럼 효과는 어떻게 해? 추인권은? 추인권은 어떻게 해? 오케이. 소급? 음, 유효가 되죠. 예, 추인 거절권의 효과가 뭐예요? 어, 오케이. 어, 확정적, 예, 무효가 되는 거예요. 자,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권리가 뭐가 있어요? 음, 첫 번째는 예, 최고권이 있고, 두 번째는 뭡니까? 철, 예, 해권이 있는 거지. 그럼 최고권은 뭘로 가야 돼요? 최고권은 어, 추인 여부의 확답을 촉구하는 거죠. 여기는 가장 중요한 게 선악불문이라는 거. 이게 중요하다고. 근데 만약에 어, 확답을 해야 안 해요? 안 하면 거절한 거, 추인한 거. 어, 거절한 걸로 본다. 자, 철회권은 누구만 행사해요? 예, 선의자만. 요건 뭐가 돼? 예, 확정적 예, 무효가 되는 거지, 효과가. 자, 이 친구는 책임을 물을 수 있다, 없다? 예, 있죠. 그 책임을 물으려면 두 가지 외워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가 뭐였죠? 책임 물으려면 하나. 응? 어, 제한 능력자가 아니야 되죠. 미성년자가 아니야 되죠. 두 번째, 누가 선택을 해? 예, 상대방이 선택을 해서 계약을 이행하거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자다 일어나도 이게 기억나야 돼, 핵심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돌아가실 수 있다 그랬죠? 그러면 상속을 받을 수 있다. 예, 거절할 수 있다, 없다? 거절, 예, 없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총 몇 파트에? 네 파트. 하나가 뭐예요? 본인 거. 두 번째 상대방. 세 번째 제한. 네 번째 상속 거절. 요 네 파트를 꼭 기억하고 계셔야 이 문제가 풀릴 수 있다고. 정말 외워야 돼요. 이건 거의 안 빠지고 나오는 거 문제니까. 자, 볼까요? 자, 을은 동그라미 쳐요. 대리권 없이 끊어요.
대리권 없죠? 자, 갑을 대리하여 끊어요. 갑 소유 토지에 대해서 매매계약을 병과 체결하였다 보여요? 그럼 항상 이게 그림 그려져 있어야 돼요. 견추도가 갑, 을, 병. 머릿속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자, 일 번. 위 매매계약은 원칙적으로 갑에 대해서 효력이 있다 없다? 없어요. 왜? 을과 병 사이 계약은 무권 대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갑이 책임을 질 이유가 없어요. 이해돼요? 어. 자, 두 번째는 갑은 병의 동의 없이도 이 계약을 추인할 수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 추인 동그라미 쳐요. 추인. 자, 추인 동그라미 한 다음에 끝털에다가 단독행위 형성권이라고 쓰세요. 단독행위 형성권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갑이 동그라미 이 계약이 일부만 추인 보여요? 일부만 추인 밑에다가 변경 추인도 같이 쓰세요. 그냥 막 낙서해요. 일부 추인, 변경 추인. 일부 추인과 변경 추인은 상대방 병의 동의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효력을 발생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병의 동의가 없는 한 그 일부에 대해서도 계약의 효력이 생기지 않는다라고 돼 있습니다. 맞죠? 그 일부 추인과 변경 추인은 동의 받아라 안 받아라? 동의를 받아야 효력이 있다라고 돼 있어요. 자, 사 번에 갑은 동그라미요. 추인의 의사표시를 병에게도 할 수 있고 끊어요. 을에게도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그 옆에다가 영어로 써놔라고요. 영어로 에브리바디 쓰지 말고 스펠링도 기억하지 않으면서 그냥 누구에게나 이렇게 써놔요. 알겠죠? 누구에게나 이렇게. 자, 사십사 번에 다시 돌아와 보면 무권대리 보여요? 자, 이제 요걸, 요걸 구별해 보자고. 다시 요걸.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본인의 추인권 동그라미, 추인 거절권 동그라미. 됐나요? 자, 일 번. 추인은 보여요? 추인은 누가 가지고 있는 거야? 본인이. 그 의사표시가 없을 때는 계약 시에 소급 동그라미 효력이 생긴다. 요걸 한마디로 뭐라고 그래? 소급 유효 이렇게 해요. 소급 유효 이렇게. 이 번 에브리바디네요. 추인의 의사표시는 상대방, 특정대리인, 전득자, 무권대리인 누구에게나 추인할 수 있다 없다? 추인할 수 있다. 누구에게나 추인할 수 있다. 세 번째, 본인이 무권, 이거, 이거 빨간색이다. 아까 했던 거. 본인이 무권 대리인에게 무효행위를 추인한 경우 끊어요. 상대방이 이를 뭐라고 했어요? 알지 못하는 동안에 끊어요. 상대방은 동그라미, 그 자신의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우리가 효과가 상반된다 그랬죠.
그러잖아요. 이게 봐봐요. 지금 요 추인권은, 추인권은 소급 유효죠. 근데 철회권은 뭐야? 확정 무효지. 그죠? 요 두 가지는 효과가 상반되잖아요. 그죠? 근데 얘가 추인을 했죠. 얘한테. 근데 얘가 알아 몰라? 모른다 그랬죠? 그럼 얘가 이렇게 철회권이 들어온 거야. 그럼 누구를 우선시키겠다? 예, 철회권을 우선시키겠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무권 대리인에게 추인을 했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뭐가 들어오면, 철회권이 들어오면 철회를 우선시키겠다 그런 개념이에요. 이거 중요하다 그랬어요. 예, 아마 십 년 동안 울고 먹어도 한 네 번은 울고 먹었을 거예요. 그 정도 잘 나오는 지문입니다. 자, 사 번도 중요한 지문이에요. 아까 일부 추인 보여요? 음, 세모였죠? 그 다음 변경 세모, 조건 세모, 조건 붙이는 거. 이거 동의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예, 상대방의 동의를 얻지 못하는 한 뭘로 간다? 무효, 무효입니다. 효력이 없다라고 하는 거. 자, 오 번. 무권 대리인의 본인을 상속이란 글자 보여요? 상속 동그라미요. 상속. 상속이 나오면 무조건 거절 동그라미요. 거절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동그라미요. 보여요? 오케이. 잘 나와야죠. 오 번도 상속 거절. 이런 지문 나오면 무조건 하나 지문을 공지하고 들어가는데. 그죠? 상속 거절할 수 있다. 응? 없다. 어, 자는지 확인하려고 했어요. 점심때 국물 먹었어요? 특히 오후에 뭐 이렇게 하잖아요. 오후에. 그럼 절대 짜장면 먹으면 안 돼요. 짜장면 면을 먹으면 정말 잠 와요. 알겠죠? 잠이 안 오잖아요. 저녁에 잠이 안 올 때, 불면증일 때 라면 끓여하고 드셔보세요. 그럼 잠 온다고. 그래서 꼭, 알겠죠? 아니, 면이 잠을 빨리 부른다니까? 아니면 말고. 자, 사십, 어, 사십오 번 봐봐요. 자, 상대방 거 나오죠? 최고권, 이거 빨간색이에요. 선악불문이란 거 보여요? 이거 엄청 잘 나와요. 예, 선악불문 엄청 잘 나와요. 그럼 일 번에 악의 이자도 악이라도 악이라도 최고권 행사할 수 있다. 이 번 최고의 상대방은 누구한테만 해요? 본인에게만. 최고가 뭐죠? 최고가 추인할 건지 물어보는 거예요. 너 추인하실 거예요? 이거 계약하실 거예요? 하고 물어보는 거 있죠? 이게 추인이 아니 최고라고. 그럼 최고는 누구한테 해야 되는 거예요? 본인에게. 본인에게 해야 된다고. 자, 이 번 본인이 그 기간 내 확답을 바라지 않는다. 확답이 없다란 말이죠. 그럼 추인한 거예요? 거절한 거예요? 거절한 걸로 본다. 따라서 확정적 무효가 되는 거죠.
사십육 번 상대방의 철회권 동그라미 쳐요. 철회권. 철회권은 누구만 행사할 수 있다? 선의 동그라미. 선의하에서 하는다라고 돼 있죠. 끊고 본인의 추인이 있을 때까지 계약을 철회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아까 본인이 추인 안 했죠? 그럼 철회할 수 있죠? 철회하기 전까지 추인할 수 있죠? 상반되니까. 얘가 철회해버리면 얘는 추인 안 되고, 얘가 추인해버리면 얘는 철회가 안 되는 거라고. 효과가 상반되는 거니까. 자, 오늘 다 외우겠네요, 이거. 아셨죠? 자, 사십칠 번까지 정리합니다. 무권 대리인의 상대방에 대한 책임. 상대방의 선택이에요? 무권 대리인의 선택이에요? 상대방 선택 동그라미. 이게 무권 대리 선택 그러면 안 돼요. 이번에 상대방이 대리권 없음을 알았거나 알 수 있을 때라고 되어 있죠. 무권 대리인의 책임을 물을 수 없다. 무슨 말이냐면 상대방 동그라미 치고 상대방 위에다가 선의 무과실이라고 써야 돼요. 선의 무과실. 즉 을에게 대리권이 있다고 믿었어야 예, 책임을 물을 수 있어. 그러면 상대방이 얘가 대리권 없다는 걸 알았다는 거잖아요. 상할 수. 그럼 무권대리 책임을 물을 수 없다는 말이에요. 그게. 상할 수가 있으면 책임 못 물어요. 예, 그렇게 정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제한 능력자는 무권 대리인의 책임을 부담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어요. 제한 능력자 밑에다가 누구라고 써요? 미성년자. 미성년자에겐 책임을 물을 수 없다. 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십팔 번부터 오십이 번까지는 이건 놔두셔도 돼요. 이건 표현들 아직 한번 읽고 있으면 읽고 안 읽어도 상관은 없는데 어, 뭐 여기는 놔두셔도 될 것 같네요.